나와야 된다. 잠시만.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카생카사팀. 자, 김과장 인사드립니다.
아, 그냥
야, 이거 바카라 아까 괜히 가가지고 조금 로스 봤는데
일 점입니다. 타이라도 가자.
다시 이거 블랙잭으로 풀어봐야죠.
야, 일단 타이 게임 살아납니다. 어우.
아, 괜히 바카라 해가지고 이렇네.
와, 여기서 쇼바 한번 더 나올 것 같은 느낌이야. 플레이 한번 진짜 라스트 게임 보고 가겠습니다. 미래 형님께서 저보다 더 지금 집중하신 것 같아서 쇼바 용치? 아, 딱 파이브 피하고 깔끔하게 가는 것도 좋은데, 오케이. 이거 지금 형님 이러고 간다고 하죠. 자, 이어서 기분 좋게 먹고 가자. 빡세다. 쓰리 스타 좋아요, 역시.
오케이. 자, 출발 준비 완료됐네요.
일단 네.
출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점이고요. 먹었다.
커팅만 하면 되는데.
육 점. 치킨 먹었죠.
아, 커팅을 잘해야 돼.
또이 일단 나오고, 여기 도이치 나오네.
어? 좋은 슈를 만나려면.
타이. 그렇지. 병도 짤짤이만 이만 오천 개 챙겨주고 짤짤이만 그냥
자, 가보자고요.
계속 올라타도 될 것 같아요. 플레이어 줄 끊길 때까지 역시 풀. 잠시만, 이만 오천 개
자, 커팅 들어갔고요.
이만 이천 개만. 자, 오천 개. 그렇지.
자, 올려야 된다.
육천 개. 육천 개 먹을 거 충분히 다 먹었으니까 만족하고, 후르 칠 때까지 그냥 플레이어 땡땡 지금 적어도 삼만 불이라고? 아, 나 먹었을 때 도망가면 되는데. 제가 중후반에 좀 많이 약해서 체인지.
자, 입장하신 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요즘에 출혈이 커가지고요. 지금 프리 봐야 된다고? 프리가 어딨어요, 형님. 이백 개 짤 던지고, 론치 오백 개 던지겠습니다. 육백 이십. 프리할 바에 마감치는 거지. 쓰리스타에 포스타.
체인지, 뭐 이래. 자, 체인지 하고요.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 점밖에 안 줘, 이거를. 엄청난데? 용치 올려놨으니까 오케이, 풀.
자, 일단 출발 지점은 늘상 똑같이. 자, 항구 이백 콩 올라가고요. 오케이, 출발입니다. Let's go! 가자.
No more bet.
자, 장바닥에 딜러는 이바닥. 오케이, 이십 점 이거. 야, 시작부터 split 운영 카드가 올라오는데, 야, 시작 split. 오케이, 가보자. Split. 자, split 찢어볼게요. 자, 십육 점 stay. 자, 오케이, 이십일 점 stay. 자, 딜러 점수는 십이 점. 자, 그렇지. 이십이 점 나오면서 bust 납니다. 자, 두 개. 자, split 운영해서 주고 가져옵니다. Nice. 자, 입장하신 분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칼센카세팀. 자, 김과장 인사드리고요. 오케이, 출발.
No more bet.
자, 장바닥이고요. 자, 일단 이십 점 킹킹인데 이번에는 split 운영은 안 되고요.
Surrender, no surrender.
자, no blackjack. 제발.
Blackjack.
와, 이게 블랙잭이. 블랙잭이 일찍 나온다. 와, 여기서 블랙잭 맞아버리네. 자, 이백 콩 죽었으면 사백 콩 올라가야죠. 오케이, 출발.
No more bet.
자, 블랙잭은 마틴이다잉. 할 수 있어. 십 점 안 무서워. 야, 십삼 점?
Surrender, no surrender.
자, no surrender.
No blackjack.
자, 이거 카드 받을게요. 히트. 조금만 올려봐. 와, 이게 bust네. 아, 내가 안 받았어야 되네. 아, 안 받았으면. 자, 두고 갈게요. 카드 바꿔야죠.
No more bet.
자, 삼 바닥. 자, 장바닥이고요. 딜러는, 자, 오 바닥. 자, 십삼 점에, 자, 이십 점. 카드는 잘 바꿨습니다. 카드 잘 바꿨어요. 자, all stay.
On stay.
야, 야린거 한 번만. 와, 저기 열여덟 점 되네. 이거를 어떻게 살릴 수가 없었네요. 이거 push랑 똑같습니다. 자, 이십 점이고, 자, 딜러가 열여덟 점이어서 똑같은 상황이에요. 똑같은 상황. 이야, 이거는.
자, 한 번 더 출발! 그대로
No more bet.
먹어야 됩니다. 이거 여기서 마틴 부러지면은 힘들어요. 자, 육 바닥에 장바닥. 아, 딜러 에이스. 자, 십육 점. 야, 이십 점인데. No.
Surrender.
자, no 블랙잭.
No blackjack.
자, 오스테이. 자, 딜러 점수 삼 점, 십삼 점. 자, 십오 점, 오 점. 자, 십오 점 되고요. Nice. 자, 이십오 점 bust 두 구 다 가져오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면 살짝 loss인데 이거 그냥 다시 이백 콩 마틴으로 풀어서 올라가겠습니다. 금액을 때리는 것도 좋지만 블랙잭은 진짜 천천히 가는 게 제일 좋아요. 오케이, 출발. 자, 항구 가고요.
No more bet.
자, 구바닥에 딜러는 장인데, 야, 여기서 구 pair
Surrender, no surrender.
no surrender.
No blackjack.
자, 일단 stay 갈게요. 이거 진, 진일 수도 있는데, 아, 이십 점을 들고 있네. 쿼터. 자, 사백 콩 출발. 마틴 갈게요.
No more bet.
자, 구바닥에 딜러 장인데 일단 십구 점 나쁘진 않은데, 와, 딜러 또 바닥이 장이네.
Surrender, no surrender.
자, no surrender.
No blackjack.
자, 일단 no 블랙잭 하나는 넘어갔고요. Stay. 제발 장만 피해봐 좀. 와, 나 미치겠다. 와, 이걸 또 장주네. 야, 팔백 콩 마틴. 야, 쉽지 않은데. 야, 한 그루 가자, 한 그루. 오케이, 출발.
No more bet.
자, 에이스 좋고요. 자, 일단 블랙잭. 자, 너 no 블랙잭. No even money야. 다 좋아. <clears throat> 자, 여기서 팔백 콩 마틴 들어간 거. 자, 블랙잭 가져오면서 쭉 올라갑니다. 아, 이게 블랙잭은 이게 좋아. 자, 십구 점이었네요, 딜러.
자, 다시 이백 콩. 자, 금액은 내리고요. 출발합니다. 출발.
No more bad.
자, 오바닥의 딜러는 <clears throat> 자, 이 바닥 오픈돼 있고요. 자, 칠 점, 칠 점 히트 갑니다. 히트. 자, 십칠 점은 스테이 갈게요. 자, 딜러 점수는 십삼 점 삼 점. 야, 열여덟 점 맞춘다. 어차피 받았으면 제가 터졌는데 제가 버스트죠. 아, 이거 쉽지 않네. 자, 사백 호 마틴 들어갑니다. 어쩔 수 있어요. 오케이, 출발.
No more bad.
자, 장바닥 딜러는 장인데 일단 이십 점 블랙잭만 피하면 되는 상황이죠.
Surrender, no surrender.
자, no surrender, no blackjack.
No blackjack.
Stay. 와, 이거 최소 push에서 또 push다. 이십 점 push. 이건 너무하잖아. 야, 어떻게 풀으라는 거야 나한테? 어? 야, 쉽지 않네요 지금. 오케이, 출발. 아, 금액 올리려다 참았습니다.
No more bad.
자, 로버트처럼 가야 돼. 로버트처럼.
Surrender, no surrender.
히트.
Hit.
히트. 히트. 아, 제발. 아, 결국 또 버스트네. 야, 이번엔 게임 너무 안 되는데? 아, 두고 가자. 출발.
No more bad.
자, 이 바닥에, 야, 삼 바닥. 자, 오 점. 히트. 아, 스테이.
Okay.
히트.
Hit.
스테이. 와, 모르겠다. 제발 터져라. 아, 저거 십삼 점 맞추네. 아, 내가 받았어야 되는 상황이네. 아, 체인지. 야, 모르겠다. 출발.
No more bad. Blackjack.
오케이. 자, 노이우머니, 노블랙잭, 노서렌. 자, 일단 블랙잭 가져오고요. 아, 여기서 열린 배팅 한 거였는데. 자, 스테이 이십 점도 스테이 갈게요. 와, 이건 또 푸시네. 괜찮다. 그래도 블랙잭 잡았잖아. 에휴, 그래도 한국 블랙잭으로 먹은 게 어디냐. 출발.
No more bad.
아, 어차피 못 지는데 짓지는 못하거든요. 자, 오스테이. 자, 딜러 점수 칠 점. 자, 십칠 점 땡깁니다. 가져와. 자, 두 구 다 챙겨오고요. 오케이. 자, 자, 이거 이제 올라왔어요. 자, 금액 줄이고 갑니다. 출발. 금액 줄이고 갈게요.
No more bad.
네, 많이 올라왔거든요. 자, 장바닥에 딜러도 장인데요. 자, 십사 점. 이거는 이번 게임은 빠르게 surrender 치겠습니다. Surrender. 얘 맨날 장장만 잡아요, 지금. 여봐요. 이번에도 장장이잖아. 아니, 장을 어떻게 저렇게 다 빼는 거야, 딜러가?
진짜 힘드네. 아. 자, 사백 호. 자, 마틴 갑니다. 출발.
No more bets.
자, 삼 바닥에. 아.
Surrender, no surrender.
또. 와, 이건 열받아.
No blackjack.
히트. 와, 투장이네, 씨. 와, 딜런 또 장장인 거 봐. 미쳤다. 야, 해도 너무하네. 출발.
No more bet.
자, 칠 바닥, 육 바닥. 딜러 에이스, 십삼 점. 야, 쉽지 않다.
Surrender and surrender.
너.
Blackjack.
와, 안 된다.